오늘은 일월 마지막 주 가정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벌써 일월이 한 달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 한 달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이 한 달간의 시간을 돌이켜보면서 그리고 남은 열한 달의 기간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국어 단어 중에서 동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주로 북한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남쪽에 있는 사람들은 왠지 듣기조차 꺼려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단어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사실 우리가 쓰는 말 중에는 여전히 이 동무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말동무도 있고 길동무도 있고 어깨동무라는 말이 사용되고 있으니까요. 동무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습니다. 마음이 서로 통하여 가깝게 사귀는 사람. 마음이 서로 통하여 가깝게 사귀는 사람입니다. 내가 어딜 가든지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말동무도 되고 어깨동무도 되고 길동무도 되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고 그들을 버려두지 않으셨대요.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동행하시면서 그들의 길동무와 어깨동무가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우리는 두 가지 관점에서 함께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초행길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의 발걸음이 헤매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그들은 가장 적절한 곳에서 장막을 칠 수 있었고 아이들을 비롯한 노약자들이 충분히 갈 수 있는 길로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우리 가정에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길을 인도하시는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얼마든지 자신의 어깨를 내어주시며 우리가 그 어깨에 기댈 수 있도록 기다려주십니다. 그분은 친히 우리의 어깨 동무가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길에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발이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의 길을 환하게 비춰주시는 은혜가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커다란 기둥이 아니라 동그란 판에 가까운 모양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낮에는 무더운 태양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구름으로 그들에게 시원한 그늘을 제공하셨고, 밤에는 한쪽에만 불기둥이 있어서 가까운 쪽에 있는 사람들만 따뜻하고 먼 곳에 있는 사람들은 춥지 않게 동그란 원형 불판으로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따뜻한 열기로 밤의 추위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낮에는 덥지 않도록 밤에는 춥지 않도록 그들에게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깨동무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가 무엇인지 혹시 아시나요? 어깨동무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나이나 키가 비슷한 동무입니다. 나이나 키가 비슷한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죠. 누군가와 어깨동무를 하려면 서로가 배려하면서 이 어깨와 높이를 맞춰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어깨동무를 할 때 서로 편안할 수 있죠. 조금 더 배려를 받는 쪽이 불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꺼이 눈높이를 맞춰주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언제라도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고 여전히 그들을 도우실 수 있는 가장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심을 날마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들의 눈에 낮과 밤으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항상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이것이 광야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가장 큰 위로와 힘이 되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는 첫 달, 우리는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기꺼이 그 어깨를 내어주셨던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이 한 달을 살아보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것을 느끼셨나요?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것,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것이 조금씩 이루어지는 것이 보이셨나요? 아니면 여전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이 없는 것 같아 마음이 답답하고 조급하지는 않으신가요? 그럴 때 우리와 키를 맞춰주시고 우리와 발걸음을 맞춰주시는, 우리와 어깨동무를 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길을 밝히시고 우리가 외롭게 지내지 않도록 우리를 위로하시며 힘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한 해를 살아가십시다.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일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히 지금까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내일도 남은 열한 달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져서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키를 맞춰주시고 발걸음을 맞춰주시는 우리의 길동무와 말동무와 어깨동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가족들에게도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의 통로, 복의 통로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들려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비전이 날마다 싹 틔우게 하시고 꽃 피우게 하시고 열매 맺는 이 한 해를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열한 달의 기간 동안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